안녕하세요. soundzizi입니다. 오늘은 양적완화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거의 몰락의 길을 걷고 있죠. <clears throat> 안 그래도 문제가 많은 나라가 저 코로나 때문에 이제 거의 끝장으로 이제 치닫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그 자영업을 하시는 분이 한 500만 정도 된다고 합니다. 500만. 그건 지금 한 달이 넘었죠. 매출 0, 매출 제로. 그 그중에 달달이 들어가는 돈들은 다 어디서 나오나는 거지. 물론 <clears throat> 장사가 잘 되던 이런 가게들은 충분히 몇 달이든 몇 년이든 견디겠지만 <clears throat> 그렇지 않는 그냥 달달이 사는 그런 자영업자들을 거의 대부분입니다. 제가 안 봐도 비디오니까 거의 아사 지경까지 몰릴 것 같아요. 자, 여기서 <clears throat> 그럼 얼마를 지원해야 되느냐? 지원할 돈은 있느냐? 있습니까? 나라에 돈이 있습니까? 나라에. 그런데 세금은 올해 500조인가? 그래가 또 요번에 코로나 때문에 또 추경 이래가지고 또 <clears throat> 하고, 국민들이 세금 낼 돈이 있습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는 총재님의 말씀이 100번 옳은 거라. 1인당 1억 양적완화, 그거 말고는 다른 방법 없습니다. 총재님은 일반 우리 사람이 아닙니다. 물론 사람의 형상을 하고 있지만 뭐가 틀리냐 하면은 딱 정답 딱 한 개 <clears throat> 이로 끝. 그 1인당 1억 하면은 게임셋이라고. 그래 지금 정부에서는 뭐가 뭐라 긴급 지원금 해서 <clears throat> 50만원, 60만원, 100만원. 그거는 뭐 어떻게 하겠단 말인데. 달달이 그래 준다고? 달달이 줘도 뭐, 응? 죽을 판인데. 그러니까네, 총재님의 그 33 공약도 이래 들다 보면은 전부 한 방이야. 그죠? 군더더기가 없는 거야, 군더더기가. 겜셋이라고. 그냥. 총재님이 하자는 대로 하면 겜셋이라고. 더 이상 왈가왈가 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그죠? 지금 이제 정부에서도 양적완화에 대해서는 입에 자물쇠 물고 있다가 오늘인가 뭐 양적완화 요런 단어를 쓰죠. <laughs> 지금도 찾아보기 없거든. 미국에서 양적완화 한다니까. 아씨, 이제 우리도 저거 써볼까. 대가리가 먹통인들이 뭐를 알겠노. 난 그 컨닝이나 했었고. 그런데 이 아직까지 정신 못 차린, 에? 국민들이 많아요. 뭐가 뭔지 또 모르고, 대한민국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도 모르고, 정의가 뭔지도 모르고, 오로지 뭐 짐 있는 그 뭐 바지 저고리 그거 하나만 붙들고 막 이것이 나의 길이다. 열심히 그 바지, 응? 붙잡고 그거 늘어지라고. 그거 빚도 있나? <clears throat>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은 총재님이 대통령 되는 것. 한방으로 대한민국은 산다. 응? 는 것이. 요번에 지금 뭐 1당 2당 뭐 찍을 사람이 있습니까? 다 그 지금 응? 과거든 현역이든 다, 응? 나라를 이 모양 이 꼴 만든 장본인들이잖아. 그 친구들 또 찍는다고? 찍어 찍어. 요번에는 무조건 국가혁명배당금을 찍어야지만 되는 거야. 다른 거를 생각한 자체가 그거 생각한다. 그러면 끝. 진짜 끝. 미국에는 저번에 제가 뭐 경제학자는 아니니까 경제는 잘 모릅니다. 근데 얼마 전에 미국에서 양적완화가 이야기 나오면서 지금까지 4번 정도인가 이렇게 양적완화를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단위로 보면은 한 요번에 양적완화가 700조, 그게 7천억 불이니까 7천억, 1조, 10조, 100조, 700조. 뭐 저번에 뭐 이런, 그러니까 지금 한 4번 정도 했는데 옛날에도 뭐 하여튼 뭐 그 비슷한 수준 뭐 1000조에서 뭐 이렇게 되는 그런 걸 한 4번 정도 한 것 같아요. 미국은. 일본이 총재님 말씀 들어보면은 지금까지 양적완화 8천조로 했답니다. 8천조. 우리나라는 아직 한 번도 안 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지금 처음으로 총재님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한 2천조 정도, 1차. 이제 대한민국이 지금 해결해야 될 게 많습니다. 그러려면은 총재님 또 한 6천조 정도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그 뒤에 이제 한 3년에 걸쳐서 2천조, 2천조, 2천조 양적완화를 하고, 그러면은 나라가 탁 정상궤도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세수도 많이 걷어지고, 그러면은 지금 뭐 세수해 봤자 뭐 한 얼마입니까? 500조? 500조 정도. 그 총재님 한 3년 정도 하시면은 그때는 뭐 한 1500조, 2000조 정도의 세수가 확보됩니다. 그러니까 나라가 완전 확, 확, 확 세계 최고의 나라가 된다고. 알겠습니까? 신인이 경영을 하니까.
그 뭐 1인당 그 뭐 전 국민한테 150만 원 주는 것도 당연히 주고. 그럼 총재님 지금 33 공약 해놓은 거 그대로 다 실행됩니다. 그걸 의심을 한다. 의심하지 마세요. 대가리 돌아가지도 않는 대가리로 뭘 의심을 한단 말이냐? 그냥 하자는 대로 하면 됩니다. 밀어붙여야 돼. 밀어붙여. 이거는 대가리로 생각하는 게 아니야. 밀어붙여. 끝. 돈 2천조 찍어내. 끝. 그럼 2천조 찍어내면 맞아, 마 인플레가 뭐냐 하면 개소리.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돈이 안 돌아가지고 지금 동맥경화가 걸려가 있는 거야. 예? 돈이 없어가지고 전부 하고 있다고. 또 이 코로나 때문에 이제 완전히 막 딱 이제 숨 넘어가기 일보 직전이라 돈을 풀어야 돼. 적당히가 아니고 왕창. 알겠습니까? 그래 보면 살아나는 거야. 자, 대한민국이 살기 위해서는 양적 완화를 해야 된다. 총재님이 대통령이 돼야 된다. 그리고 국가혁명배당금당의 151석을 무조건 밀어야 된다. 카!